오늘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농기계를 소개하겠습니다. 사람의 노동력을 최소화하기 위해 농기계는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발전해왔으며 오늘날에는 수백 명의 사람이 해오던 농사일을 두 명 내지 세 명이 기계를 이용해 빠르고 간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농기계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칠 위는 대형 콤바인입니다. 독일에서 제작한 이 콤바인은 게임을 하듯 간단히 조이스틱 조작만으로 여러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물을 수확하는 하단의 장비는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대규모 혹은 소규모 수확에도 유용합니다. 시속 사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행하며 수확한 곡물은 다시 자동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이동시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 쉬지 않고 수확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 넓은 지역의 작물을 수확하는데 정작 필요한 인력은 두 명 내지 세 명이면 충분하죠. 다음은 오렌지를 수확하는 농기계입니다. 메인 기계에 어떤 장비를 붙이느냐에 따라 여러 용도의 농기계로 전환이 가능하며 해당 영상에서는 오렌지를 수확할 수 있는 장비를 장착하여 손쉽게 오렌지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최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행이 가능하며 사람은 그저 과일나무가 기계 안으로 잘 들어올 수 있도록 간단한 운전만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스마트팜 서비스입니다. 주문자는 태블릿을 이용해 수확할 지역의 면적을 입력하고 수확에 필요한 기간과 에이아이 장비 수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스마트팜 회사는 주문한 명세에 맞게 에이아이 장비를 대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주문자는 사과 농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오십 헥타르 면적의 사과 수확을 구 일 만에 끝내기 위해 이백 대의 에이아이 드론을 요청했습니다. 투입된 에이아이 드론은 밤낮 가리지 않고 스물네 시간 일하며 과일의 당도와 크기를 선별하여 정성스럽게 수확합니다. 다음은 거대한 구황작물 수확기입니다. 이 장비는 마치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로봇처럼 변신하고 있습니다. 변신하는 데는 수분이 소요되며 변신 이후에는 수확된 구황작물을 이동 차량에 옮기는 역할을 합니다. 이 차량은 일 분에 약 오 톤의 작물을 적재할 수 있으며 사람은 그저 차량에 편안히 앉아 장비의 정상 작동 여부만 신경 쓰면 됩니다. 한쪽에서는 계속해서 구황작물을 수확하는 차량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역시 같은 종류의 차량이며 어떤 장비를 부착하느냐에 따라 작물을 수확하는 차량 또는 적재하는 차량으로 사용됩니다.
다음은 농장의 풀을 깎아내는 장비입니다. 이 차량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운행하여 풀을 깎고 있으며 이 넓은 농장의 풀을 한 사람이 모두 깎아낼 수 있죠. 깎아낸 풀은 농장에서 키우는 젖소의 사료로 사용되는데요. 이 차량 덕분에 젖소는 신선하고 건강한 풀을 날마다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근을 수확하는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농장에 있는 당근을 수확할 뿐만 아니라 수확한 당근을 분리하는 작업까지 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는 컨베이어 벨트라 할 수 있으며 수확하는 장비와 적재 차량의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적재 차량은 수확하는 장비와 보조를 맞추어 같은 속도로 이동하며 적재가 끝나면 적재 차량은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수확한 당근을 서둘러 하차시킵니다.
다음은 사탕수수를 수확하는 농기계입니다. 이 농기계 역시 수확하는 차량과 적재하는 차량의 호흡이 매우 중요한데요. 수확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기 위해 이 작업에는 적재 차량 두 대가 같이 다닙니다. 그래서 적재 차량 한 대에 수확물이 가득 차고 나면 옆에 비어있는 적재 차량으로 수확물을 적재하죠. 농기계를 운전하는 사람은 수확물의 적재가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거리 조절을 잘해야 하며, 적재 차량 운전사 역시 수확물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수확 차량과 보조를 잘 맞추어 운행해야 합니다.